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음, 뭔가 뭐 중용이나 균형을 잘 취하시는 것들이 중요하고, 그러면서 되게 그렇게 내가 균형을 잘 잡으, 잡아왔던 것들로부터 내가 많은 걸 성취할 수 있고, 그다음에 나의 자존심이나 자존감은 더 올라가고 성취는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런 점에서 너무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. 뭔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잘 잡은 게 빛을 발하게 된다. 다음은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, 병정화일주이신 분들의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운세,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음, 내가 너무 강경하게 고집 부렸던 것들로부터 맞지 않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고, 또 안 맞은 걸로부터 벗어나게 되는, 그걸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. 내가 옳지 않았다는 것을. 그래서 너무 세게 뭔가를 밀어붙이시는 건 좋지 않은 날이고요. 그냥 뭔가 예측, 안 맞았을 땐 더 이상 예측하지 말고 딱 포기하시고 그냥 손절하시고 그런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음, 분명히 예측한 거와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뭔가 만들어내고 계속 꾸준하게 했던 거에서는 좋은 성과가 나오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러니까 뭔가 조금의 어떤 요행을 바랬던 것들 말고 계속 해왔던 것들에 의해서 금전운이나 성과운이 좋고, 오래된 관계와의 동맹관계를 더 돈독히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경금 신금일주이신 분들의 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십이월 십팔 일 월요일 운세는요. 뭐 조금의 위험이나 걱정했던 요소들한테서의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하지만 그로부터 또 새로운 진실이나 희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호사, 뭐, 뭐 전화위복처럼 해결, 뭔가 진실을 아는 게 더 중요하고 희망을 얻는 게 더 중요해서 위험했던 거가 또 일이 조금 찝찝했던 거가 이제 일이 벌어지면서 그걸 또 수습하면서 또 많은 걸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어, 뭐 그게 뭐 큰 일이 아니어도 그냥 뭐 내 몸에서 뭐 검사를 해서 알게 돼서 그걸 이제 뭐 정리, 뭐 그다음부터 조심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도 가능하고요. 다음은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임수 계수일주이신 분들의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어, 좀 장애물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차근차근 내가 쌓아가고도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. 그러면서 그렇게 내가 열심히 해왔던 걸로부터 성과도 있으신 데다가 그러면서도 사업 수완은 좋으실 수 있는, 사업적으로 성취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지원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. 행운이 가득하신 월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